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8월 31일 수요일이고요. 물때는 11물입니다. 어느덧 8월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네요. 네, 8월도 이제 끝인데요. 오늘 또 어떤 생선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안강망이 13척, 안강망이 26척, 자망이 3척, 총 42척의 배가 위판 접수되었습니다. 오늘은 유자망은 없습니다. 유자망은 없어서 유자망 조기는 오늘 보이진 않겠네요. 그래도 이렇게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대부분 갈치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갈치는 원갈치와 한띠갈치 있습니다. 한띠갈치도 있고 아래쪽으로 뭐 두띠, 세띠도 보이고요. 뭐 풀치도 소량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병어도 오늘 조금 나왔고요. 덕자, 이렇게 덕자도 몇 마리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기가 아니라 황석어네요. 황석어가 이렇게 또 한 상자 보입니다. 낙지, 그리고 오징어, 밴댕이 보이고요. 그리고 대하, 그리고 복어, 꽃게도 보이고 있습니다. 꽃게도 보이고요. 지금 여기 잡어들 섞여 있는 한 상자도 보이고 간재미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아래쪽 배도 지금 갈치들, 전체적으로 갈치가 오늘 엄청 많습니다. 총 오늘 5600상자가 좀 넘게 들어와 있는데 갈치가 오늘 또 엄청 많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병어도 조금 보이고 오징어, 참조기는 안강망 참조기만 오늘 좀 보이고요. 유자망 참조기는 없습니다. 네, 여기 백조기, 그리고 잡어들 좀 보이고요. 통치 소량 있네요. 그리고 간재미, 네, 이쪽도 뭐 밴댕이, 참조기, 장어, 낙지, 요 근래 들어서 산낙지, 죽은 낙지들이 조금 군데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은 서대도 좀 보이고요. 서대가 소량 있네요. 딱돔 소량 보이고, 그리고 간재미, 여기 오도리도 섞여 있네요. 대하에. 그리고 복어 보이고, 저기 달병어도 조금 보이네요. 여기 병어들, 이쪽은 또 꽃게도 보이고, 통치, 민어 작은 거를 통치라고 부릅니다. 통치하고 여기 민어들, 사이즈 좋은 민어들 보이고요. 이쪽도 민어들과 통치들 조금 보이네요. 통치가 소량 있습니다.
오랜만에 통치가 이렇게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갈치들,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5600상자 정도 이렇게 넘게 들어왔는데 유자망배에 조기가 없는데도 양이 상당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갈치가 많이 있고, 이렇게 오늘 잡어들은 소량씩 이렇게 여러가지 이렇게 나눠져서 나와 있네요. 낙지도 많이 보이고, 뭐 오징어, 그리고 백조기, 간재미 또 있고요. 전체적으로 뭐 갈치, 병어, 그리고 뭐 잡어들 많이 보이고 있네요. 올해는 또 꽃게도 좀 많이 나오나 봐요. 이제 뭐 활꽃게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선어꽃게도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쪽도 갈치들이 많이 보이고요. 아유, 갈치가 지금 배들이 나갔다가 들어와서 또 바로 나가고, 나갔다가 들어와서 또 바로 나가고, 지금 그 주기가 엄청 빠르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 갈치가 뭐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올해는 좀 갈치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지금 뭐 명절이 코앞인데도 이 정도면 갈치 가격이 상당히 좀 저렴한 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도 민어들 좀 보이고요. 갈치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갈치도 요새 살이 통통하게 올라가지고 한띠 갈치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뭐 보통 65마리 정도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사이즈가 좋다면 한 60마리. 근데 요즘 갈치는 55마리 정도 들었더라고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징어도 보이고요. 병어, 광어, 서대 뭐 여러가지 보이는데 또 여기도 갈치들이 많이 보이고요. 근데 잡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양이 많지는 않고 종류는 좀 많이 있는데 다 조금 조금씩 잡아오셨네요. 거의 대부분이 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낙지가 좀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은 병어하고 뭐 꽃게도 보이고 간재미도 보이고 뭐 여러가지 생선들 보이고 있네요. 네, 이쪽도 좀 비닐에 덮여 있지만 다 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병어도 좀 소량 있습니다. 이쪽도 갈치가 많이 보이고요.
네, 뭐 백조기도 좀 보이고 오징어, 낙지, 꽃게, 꽃게는 암꽃게, 수꽃게 이렇게 따로 경매를 보고 있고요. 또 이쪽도 갈치들, 진짜 갈치가 많습니다. 오늘 총 42척 배 중에 39척이 안강망 배인데 거의 다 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망배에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오늘 오징어가 조금 들어온 것 같아요. 오징어 한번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지금 이쪽도 보시면 다 비닐 덮여 있지만은 거의 다 갈치인 것 같습니다. 갈치로 보이고요. 잡어들은 소량 섞여 있습니다. 진짜 갈치가 많이 나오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제 먼저도 말씀드렸지만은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생선들이 뭐 갈치, 조기 이런 거기 때문에 갈치도 많이 나오고 조기도 올해 좀 많이 잘 나오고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이 그만큼 이제 좀 저렴하니까요. 지금 드시는 분들도 저처럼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확실히 이제 가격이 너무 높으면은 사드시는 분들도 부담스럽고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사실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와주니까 좋고요. 여기는 자망배인데 지금 복어가 보이네요. 복어도 있고 이쪽으로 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오징어 이렇게 또 때깔 좋은 오징어들이 좀 들어 있습니다. 이쪽도 한번 볼까요? 이쪽은 고등어네요. 고등어, 12미 고등어. 그리고 저 위쪽은 오징어 같은데 또 한번 볼까요? 오징어가 조금 들어왔는데 오징어가 오늘 선도가 아주 좋습니다. 선도가 아주 좋고 어제는 얼마 나오지 않아서 가격이 조금 높았어요. 오늘은 또 어떨지 좀 기대가 됩니다. 여기도 오징어 20미짜리, 아이고 사이즈도 좋고 선도도 너무 좋네요. 오징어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유자망 참조기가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네요. 이제 오늘 어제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전체적으로 배가 다 들어와 있고 나간 배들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저희가 추석 전에 준비해 드릴 수 있는 게 이번 주까지인데, 조기는 추석 전에는 좀 일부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마감이 된 것 같고, 지금 계속해서 갈치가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안강망 배도 이제 뭐 오징어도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기타 잡어들도 많이 들어오고, 조기는 지금 안강망 조기들, 바라조기와 칠석조기들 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민어도 조금 소량 들어와 있습니다. 민어도 오늘은 많이 보이진 않네요. 자망배는 오늘 배 3척 들어왔는데 전부 다 오징어랑 고등어를 좀 잡아 오셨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이렇게 뭐 참조기가 없는데도 참조기가 상당량을 차지하거든요. 근데 참조기가 없는데도 오늘 어마어마한 양이 이렇게 또 목포 수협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제 택배는 항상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택배는 이번 주까지 하고 거의 마감될 것 같고요. 다음 주부터는 좀 택배가 힘들기 때문에 지금 필요하신 생선들이 있으면은 이번 주까지 좀 문의를 해주시거나 말씀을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좋은 생선 준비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새벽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어젯밤에 좀 목포에도 비가 갑자기 좀 퍼붓다가 지금은 그쳤는데요. 위쪽에도 지금 비가 많이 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